제가 죄송합니다.
운동 뭔데 오늘? 뭐 하는데?
안녕하세요. 오늘 스내치요, 형.
스트레치 하는데 몸 힘 나면서 폼 롤러 그렇게 하고 있어.
아니, 폼 롤러 하면 좋다며요, 형. 운동하기 전에.
차려. 차려. 폼 롤러 그따구로 할 거야?
죄송합니다.
자, 그냥 잘 보고 따라, 알겠어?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슥슥입니다. 저의 케어적인 부분을 좀 많이 책임을 져주고 있는 승수 코치. 우리 체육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폼 롤러를 이용해서 몸 푸는 방법을 한번 좀 해볼 텐데, 크로스핏 동작에서 가동 범위랑 또 협응력을 제일 많이 요구하는 스내치, 인상 동작을 하기 전에 폼 롤링을 하는 법을 간단하게 오늘 4가지 동작만.
뭐 네 가지만.
제가 이제 운동을 시작하면서, 이 크로스핏을 시작하면서 스쿼트 스내치 135도 못했었어요. 자세도 안 나오고 힘도 못 쓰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항상 스내치 하기 전에 하는 폼 롤링이 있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그냥 날개뼈 부분 쪽에다가, 날개뼈 제일 윗부분에다가 폼 롤러를 두시고, 둔 상태에서 그대로 손 머리 위로 이렇게 깍지를 껴줍니다. 껴주고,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엉덩이만 살짝 받쳐 들어볼게요. 그 상태에서 날개뼈 부분 문지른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아래로 갔다가 위로. 그렇죠. 날개뼈 부분 아래 위로 왔다 갔다 그냥 움직여주시고,
핸드폰 보면서 하면 효과가 하나도 없어요.
한 1분 정도 가볍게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날개뼈 밑에 부분에 폼 롤러를 맞추고, 맞춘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바닥에 지그시 붙입니다. 붙여놓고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가볍게 뒤로 쭉 누워주도록 할 겁니다. 팔꿈치를 벌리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쭉 벌려보시고, 다시 팔꿈치 모아서 그대로 몸 둥글게 만다고 생각하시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다가 다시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다시 한번 쭉 늘려주시면 됩니다. 네, 한 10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10번.
네.
이번에는 우리 겨드랑이 어깨 쪽 관련된 안정성 관련된 부분을 좀 풀어주도록 할 거예요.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회전근개라고 하죠. 머리로 만세할 때 좀 많이 쓰는 그런 근육들을 좀 풀어주도록 할 겁니다. 이거 좀 아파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짬찌 고통스러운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누워서 겨드랑이 쪽에다가 편하게 폼 롤러를 이렇게 앞에다 둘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팔꿈치 구부려서 머리 받쳐주시고, 머리 무게 그냥 편하게 손에다가 받쳐주시면 돼요. 팔꿈치 떼고, 그렇죠. 손 하나 짚어주고, 자, 그 상태에서 살짝 내 몸을 뒤로 누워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고개만 젖히지 마시고 몸 전체를 살짝 뒤로 누워줄 겁니다.
벌써 아프다. 아!
그렇죠.
그러면 겨드랑이 쪽에 살짝 툭툭 걸리는 느낌이 날 겁니다. 그쪽 부분에서 위아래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 주실 거예요. 골반 살짝 떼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광배근에서부터 한 8, 3도 정도 조금 못 가게 왔다 갔다
이건 예나 지금이나 적응이 안 됩니다, 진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고, 도저히 내가 아파서 못 움직이겠어요, 와 진짜 미칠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내가 아픈 부분에서 살짝 스톱 올라가셔서 머리 무게 완전히 받쳐두고 그대로 앞뒤로만 이렇게 왔다 갔다. 이때 팔꿈치 모이지 않게 해서 벌려주면서 앞뒤로 왔다 갔다, 네, 벌려주면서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벌려주면서
그러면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왜요? 아, 빨리 빨리 해! 폼롤러 벌써 엉망으로 하고 있어. 살짝 들어? 그대로 위아래로 왔다. 아! 괜찮다 하면 한 1분 정도씩 해서 번갈아서 두 번 정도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쪽과 안 한쪽 차이를 제가 간단히 보여드리면은 한쪽의 어깨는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쭉 올라가요. 지금 쭉 올라가는데 이쪽 어깨는 지금 안 풀어주니까 여기서 이제 더 넘어가면은 아파요.
요번에 그거예요. 요 고관절 부분. 뭐 앉았을 때 찝혀요 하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잘 안 앉아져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기 무릎 통증 있으신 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통증이 조금 완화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조금 참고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 하나를 위에 있는 발을 그대로 무릎 밑에 쪽에 이렇게 둘 겁니다. 그리고 골반 이렇게 들어오는. 자, 그 상태에서 폼롤러를 쭉 가지고 와서 제일 처음 위치를 무릎 바로 위쪽에다가 둡니다. 무릎 바로 위쪽에 두시고 무릎이 아래 본다고 생각을 하시고 몸을 살짝 기울여 볼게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팔 쭉 밀어내면서 무릎부터 골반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쭉 그대로 다시 당겨서 올라오시고, 그렇죠. 다시 왔다 갔다 다시 마찬가지 내려갔다가 마찬가지 호흡 계속 뱉으면서 그대로 쭉 다시 올라오세요.
이것도 정말 아픕니다.
오케이. 그럼 아, 그럼 계속 해야지.
아, 저 또 하나 해야 돼.
내가 조금 무릎이 안 좋다, 무릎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아래쪽 부분 있죠. 자, 골반 들고 아래쪽 부분 위주로 발 떼서 무릎 펴고 발 세워, 무릎 세워.
맞아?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요 부분만 이렇게 요 부분 위주로 이렇게.
아!
뭐야, 전화 오는 것 같은데 이제.
아, 우리 이거 촬영이잖아요.
아, 조용히 해.
아니에요?
자, 이렇게 왔다 갔다 이 부분을 좀 많이 움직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고관절이 좀 찝힌다 하시는 분들은 살짝 들어서 네, 이쪽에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골반뼈 기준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면 볼록하게 튀어나온 근육 부분이 있는데, 어?
한번 보여주세요.
살짝 조금 더 여기는 앞으로 기울여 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 부분을 왔다 갔다 이렇게 문질러서 움직여 주실 겁니다. 좀 더 올라가, 좀 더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이 부분을 쭉쭉 문질러 주시고, 오케이, 좋아요. 전체적으로 다리 통째로 문지르면서 한 1분씩 하나, 둘, 셋, 넷 정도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벌써 땀나. 와.
우리가 방금 전에 스내치에 그래도 조금 필요한 근육들의 열을 올리고 그 다음에 움직임을 조금 확보를 했어요. 좀 더 편하게 움직이게끔 움직임을 좀 확보를 했습니다. 편하게 만든 움직임에 따른 이제 그 동작들을 좀 안정성 있게 좀 잡아줄 필요가 있거든요. 벽에서 한 한 발자국 정도 내가 유연하다 하면 벽에 좀 더 붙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대로 쭉 무릎 바깥으로 벌리면서 그대로 쭉 다운 내려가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폼 롤러 잘 잡아놓고 손 하나를 이렇게 뗄 겁니다. 손 하나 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시고, 자, 다시 반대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시고, 자, 그대로 다시 일어나기. 그대로 쭉, 오케이. 자, 이번에 팔꿈치 바깥으로 펴, 셋, 넷, 다섯 다시 잡고 다시 팔꿈치 바깥으로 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시고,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일어나시고. 아우, 씨, 땀.
우와! 근데 진짜 힘든데 몸에 열이 올라오는 게 확실히 딱 느껴집니다.
자, 하나만 더 할게요.
또 하나요?
자, 하나만 더. 자, 호흡해 들어가시고. 왜 자꾸 벽에서 멀어지는 것 같지? 빨리 안 달라붙어? 빨리 가자. 쭉 폼 롤러 끌고 내려와. 이렇게 스톱. 자, 가슴 세워주고, 자, 한쪽 떼기. 하나, 팔꿈치 펴. 둘, 셋, 넷, 다섯 다시 붙여놓고, 자, 다시 반대쪽 팔꿈치 펴. 하나, 둘, 셋. 발가락에 힘 꽉 주고, 넷, 다섯. 오케이. 잡고 그대로 쭉. 오케이. 자, 요거는 한 5번 정도씩 해서 중간에 쉬는 시간 편한 대로 가져가시고 2세트 혹은 3세트 정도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저랑 차이가 많이 나죠? 엄청 유연하시네요.
빨리 시키지 마.
자, 오늘 이 체육관에 있는 폼 롤러를 이용해서 스내치 하기 전에 몸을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배워봤고, 뭐 하루에 한 번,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꾸준히 해야 돼요. 거의 5, 6년이라는 시간 동안 스내치를 하기 전에 이 동작들을 우선시 하면서 했고, 그러면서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요것만 하면 무조건 스내치를 다 잘해요는 아닙니다. 하지만 요거 말고도 정말 수십, 수백 가지의 폼 롤러 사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좀 효율적이고 안 되는 부분만을 조금 이제 좀 찝어서 이제 진행을 한 거고, 조금 더 자세한 그런 부분들을 필요로 하시면 유튜브나 이런 거에 영상이 많으니까.
아니면은 제가 인스타에 띄워드릴 테니까 직접 DM을 하세요.
아니, 싫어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